아이들에 대하여. 칼릴지브란. 그대들의 아이라고 해서 그대들의 아이는 아니다. 아이들이란 스스로 갈망하는 삶의 딸이며 아들이다. 그대들을 거쳐왔을 뿐 그대들에게서 온 것은 아니다. 그러므로 비록 지금 그대들과 함께 있을지라도 아이들이란 그대들의 소유는 아니다. 그대들은 아이들에게 사랑을 줄 순 있으나 그대들의 생각까지 줄 순 없다. 아이들은 아이들 자신의 생각을 가졌으므로 그대들은 아이들에게 육신의 집은 줄 순 있으나 영혼의 집마저 줄 순 없다. 아이들의 영혼은 내일의 집에 살고 있으므로 그대들은 결코 찾아갈 수 없는, 꿈속에서도 가볼 수 없는 내일의 집에 그대들 아이들과 같이 되려 애쓰되 아이들을 그대들과 같이 만들려 애쓰지 말라. 삶이란 결코 뒤로 되돌아가지 않으며 어제에 머물지도 않는 것이므로 그대들은 활이며 그대들의 아이들은 마치 살아있는 화살처럼 그분의 온 힘으로 그대들을 구부리는 것이다. 그분의 화살이 보다 빨리, 보다 멀리 날아가도록 그대들의 사수인 신의 손길로 구부러짐을 기뻐하라. 그분은 날아가는 화살을 사랑하는 만큼 또한 흔들리지 않는 활도 사랑하므로.